추가 요금 없는 짱대낙 10명을 받든 50명을 받든 아무리 많이 받아도 추가 요금 없이 900원. 게다가 10번 이용 시 무료 쿠폰 지급. 대낙을 찾고 계시다면 짱대낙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이용하실 때 팀갈연구소에 체크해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갈연구소입니다. 공식 경기 랭커 픽률 기준 브라질 포지션별 티어리스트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트라이커부터 보겠습니다. 이 통계는 구단가치 100조에서 1경 미만 랭커분들의 스쿼드로 조사했습니다. 조사 범위가 넓기 때문에 가격대별로 픽률이 높은 선수들 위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DC 펠레의 픽률이 굉장히 높고 700조 이상으로 가시면 사실상 호나우두밖에 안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자본이라면 DC 펠레를 쓰시거나 DC 펠레를 공미에 쓰신다면 에바니우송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DC 펠레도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가성비가 매우 좋아졌습니다. 간혹 DC 펠레가 현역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스탯을 보시면 그냥 쌉 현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튼 가성비가 좋아졌으므로 브라질을 하신다면은 한 자리 필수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바니우송도 어느 정도 쓰입니다. 스탯이 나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acrobatic과 cross poacher를 함께 쓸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다만 평을 보면은 성능이 대단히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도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서 호나우두를 쓰기 전에 쓰셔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에바니우송이나 펠레를 쓰시다가 올려주신다면은 UT 호나우두나 메달 호나우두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UT돈과 메달돈도 픽률이 매우 높습니다. 브라질은 펠레와 호나우두를 쓸 때 완성되기 때문에 여유가 되시면 한 자리 무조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가격이 많이 올랐으므로 구매 타이밍을 잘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자본으로 간다면 똑같이 호나우두 상위 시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호날두와 굴리트에 비해 언급이 좀 덜 되긴 하지만 호나우두도 가격이 화성을 가버렸습니다. 이걸 지금이라도 사야 할지 좀 더 기다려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너무 비싸 보이긴 합니다. 여튼 현명하게 구매 타이밍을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호나우두가 다양한 시즌이 쓰이고 있고 DC 펠레의 픽률이 매우 높습니다. 브라질은 큰 고민 없이 DC 펠레를 쓰시다가 호나우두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펠레를 공미에 쓴다면은 에바니우송이나 자이르지뉴까지 보셔서 쓰시다가 호나우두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펠레와 호나우두를 함께 쓰는 방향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미입니다. 공미는 쓰이는 선수가 많지 않아서 시즌과 강화 등급 바로 보겠습니다. 공미 자리에서도 DC 펠레의 픽률이 매우 높습니다. 톱과 공미 둘 다 굉장히 높은 픽률을 보여주므로 한 자리 필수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DC 펠레를 쓸 수 있는 구단 가치부터 브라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DC 펠레를 톱으로 쓰신다면 세징야나 지쿠 중에 BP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입니다. 파이샹이 높은 픽률을 보여주고 왼쪽에서는 호나우지뉴의 픽률이 세 시즌 모두 높았습니다. 파이샹을 쓰시다가 호나우지뉴로 올려주시는 방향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25KB 선수들이 통계에 잡혔습니다. FSL에서도 많이 나오는 선수들인데 양발에다가 속과 중거리, 크로스 모두 매우 좋습니다. 당연히 가격도 비싼 편이므로 고자본 브라질 유저분이시라면 두 선수 윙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선호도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선수가 쓰이는 브라질 윙어 라인업입니다. 앞서 봤듯이 호나우지뉴가 세 시즌 모두 높은 픽률을 보여주고 파이샹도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저자본이시라면 파이샹은 고정으로 가시고 거기다가 카카나 가린샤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200조 아래로 윙어를 찾으시면 journeyman 호나우지뉴를 쓰시다가 그 위로 CU 호나우지뉴, 세징야, 펠레, 자이르지뉴 모두 좋아 보이니 취향껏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쓰시다가 발롱 호나우지뉴나 헤이스, 세징야, 안데르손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BP에 맞게 윙어 조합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윙입니다. 저자본이시면 파이샹 한 자리 고정에다가 가린샤나 하피냐 아니면 아까 본 그루카카나 유티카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거에서 올려준다면 왼쪽은 호나우지뉴 쓰시면 되겠고 오른쪽은 이 선수들이 많이 쓰이므로 이 선수들을 가장 먼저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자본이시라면 헤이스, 안데르손, 양발 윙어를 쓰시거나 24챔 하피냐까지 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BP에 맞게 윙어 조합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아주 다양한 선수가 쓰이는 브라질 윙어입니다. 파이샹은 왼쪽 오른쪽 둘 다 픽률이 높았고 호나우지뉴는 왼쪽에서만 픽률이 높았습니다. 저자본이시면 파이샹 한 자리 고정에다 가린샤, 카카, 하피냐, 자이르지뉴, 히바우두 모두 다 괜찮아 보입니다. 취향껏 파이샹의 파트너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로는 왼쪽에는 호나우지뉴를 쓰시고 오른쪽은 파이샹 구카나 세징야 혹은 카카, 제오베르투, 자이르지뉴까지 보시면 되겠고 고자본 유저분이시라면 25KB 양발 윙어들이나 24챔 하피냐 쓰시면 되겠습니다. BP에 맞게 윙어 조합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수미 포지션입니다. 상당히 다양한 선수가 쓰이는 브라질 볼란치입니다. 저자본부터 보겠습니다. 기마랑이스가 가장 높은 픽률을 보여주고 발롱 호베르토 카를로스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기본 오버롤 빵이 높은 선수들이 가장 많이 쓰였습니다. 기마랑이스 한 자리에 나머지는 뭐 취향껏 가셔도 상관없어 보입니다. 400조 미만에도 다양한 선수가 쓰입니다. 100조대로 찾으시면은 뒤쪽 선수들을 보시고 이 중에서 조합 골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200조 위로 올라간다면 둥가의 픽률이 매우 높습니다. 저 정도 금액을 볼란치에 쓸 수 있다면 한 자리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위 고자분에서는 마이콘 금카의 픽률이 높았습니다. 마이콘 한 자리에 둥가나 오베르단 혹은 기마랑이스 조합해서 써주시는 게 픽률이 가장 높은 조합이었습니다. BP에 맞게 볼란치 조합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 보겠습니다. 먼저 많이 쓰이는 선수들부터 보겠습니다. 마이콘이 매우 다양한 강화 등급이 쓰이고 있습니다. 5조 정도밖에 안 하는 CH6카부터 1000조가 넘어가는 금카들까지 많이 쓰이므로 본인 BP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둥가와 기마랑이스도 많이 쓰입니다. 특히 엘리 둥가나 24EP 기마랑이스는 픽률이 꽤나 높기 때문에 해당 금액대의 볼란치를 찾으시면 가장 먼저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 외 선수들입니다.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괜찮아 보입니다. 하미레스부터 호베르토 카를로스, 오베르단, 프레드, 안드레이 산투스, 지우베르투, 에데르송 모두 좋아 보이므로 앞에 선수들과 비교해보시고 함께 BP에 맞게 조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왼쪽 윙백입니다. 여기는 뭐 큰 고민 없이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급여가 27 이하라면 완델손으로 가시고 28 이상으로 남는다면 호베르토 카를로스, 그리고 BP 여유가 많으시면 베르나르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베르나르도는 chaser가 달린 속가 빠른 풀백입니다. 피지컬도 괜찮고 센터백으로도 많이 쓰이므로 센터백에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BP와 급여에 맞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센터백입니다. 저자본이시면 큰 고민 없이 루시우, 브레메르 조합을 쓰시다가 지우베르트를 한 자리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자본이시라면 마르키뉴스 한 자리에 파울리스타나 가브리엘 쓰시다가 루시우, 베르나르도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울리스타와 베르나르도가 통계에 잡혔는데 픽률이 꽤나 높습니다. 파울리스타는 브라질 가성비 센터백의 계보를 잇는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체형과 키도 나쁘지 않습니다. 속가도 준수한데 긴 패스와 짧은 패스도 괜찮고 수비 스탯도 풀케미 오버롤 144가 나올 정도로 괜찮습니다. 가성비가 매우 좋으므로 100조 정도 센터백을 찾으시면 한 자리 가시면 되겠습니다. 고자본으로 가신다면 루시우의 베르나르도나 무릴루를 쓰시다가 카이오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이오는 브라질 대장급 센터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지컬이 매우 좋은데 속가도 빠르고 chaser까지 달려 있습니다. 림벨의 수비 스탯도 괜찮아서 FSL에서도 자주 기용되니까 여유가 있으시면 한 자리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즌과 강화 등급입니다. 개인적으로 브라질이 센터백은 피파 안에 모든 팀을 통틀어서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우베르투나 마르키뉴스, 루시우, 브레메르, 가브리엘 같이 소속팀에서도 많이 쓰이고 성능이 검증된 자원들도 많은데다가 파울리스타나 무릴류, 카이오, 베르나르도, 투타, 알렉산드로 이바네스 같이 브라질 케미에서 주로 쓰여서 가성비가 좋은 선수들까지 가격대도 다양하고 괜찮은 선수들이 많은 브라질입니다. 여기 나온 선수들이 모두 좋은 선수들로 보이므로 앞서 가격대별로 나눠놓은 걸 기준으로 본인 구단 가치에 맞게 센터백 조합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풀백입니다. 카푸가 무려 67%의 매우 높은 픽률을 보여줍니다. 별 일이 없는 이상에야 카푸로 가시면 되겠고 BP에 여유가 있으시면 도도 한 자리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도도는 피지컬은 아쉽지만 매우 빠른 속가에 chaser까지 달린 풀백 자원입니다. 파이터까지 붙여준다면 아쉬운 피지컬도 어느 정도 보완되므로 BP가 많으시다면 한 자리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키퍼입니다. 키퍼는 에데르송과 알리송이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 DCB 알리송은 신규 특성 2개를 달 수 있는 키퍼기 때문에 한 자리 써보셔도 괜찮겠습니다. 키퍼는 언제나 급여에 맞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브라질 포지션별 티어리스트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